잘못된 예배는 비방을 받는다 하는 지하에서 오늘 말씀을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예배는 관계예요, 관계. 하나님과 우리 예배하는 자들과의 이 관계가 아주 팽팽하고 아니면 아주 긴밀하게 이루어져야 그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예배에 대해서만큼은 아주 관심을 기울이고 그 예배를 바라보고 있고 그 예배가 온전히 드려지는지 그 예배 드리는 자를 아주 면밀하게 바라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관심 표명을 적극적으로 또 직접적으로 하는 자리가 바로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자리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과의 이 관계를 긴밀하게 그리고 아주 팽팽하게 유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예배 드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반드시 그 예배가 그 사람에게 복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깨달음을 얻기도 하고 예배를 통해서 그 자리에서 병 낫기도 하고 예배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의 그 계시를 직접 받기도 하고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억눌렸던 마음이 자유함을 얻게 되고 이 예배를 통해서 내가 이 세상의 모든 시름과 걱정을 다 녹여내고 자유함을 얻게 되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이 예배 가운데 얼마든지 일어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하나님과의 이 관계를 아주 팽팽하게 그리고 긴밀하게 만들어 가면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외면하고 떠나고 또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면서 우상에 물들고 세상에 깊이 빠져 지내는 동안에 이 예배가 그의 삶에 아주 중요한 그러한 자리에서 밀려나게 되는 거예요.
그런 모습들이 이제 쭉 하나님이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건 뭐예요? 하나님 앞에 마땅히 예배 드려야 될 자들아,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너희들을 봐라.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우리가 어떤 상대를 부를 때에는 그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불러요. 아니면 어떤 목적을 가지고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때는 너무너무 그냥 사랑스러워서 그 이름을 부르는 때가 있어요. 그죠? 우리 하나님을 너무 사랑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또 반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셔요. 이 관계가 아예 끊어졌다라고 하는 표현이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그랬어요. 이 얘기는 뭐예요? 너와 나 사이에 이 팽팽한 이 관계가 이미 다 허물어졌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그랬어요. 여러분, 상대방에 대해서 내가 부족하다, 아니면 내가 잘못했다, 뭐 이렇게 느낄 때, 그렇게 느낄 때 우리는 그 사람 보기가 참 괴로워요. 그 사람에게 다가서는 게 괴로워요. 그 사람과 껴안는 게 괴로워요. 그런 표현이에요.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다. 가장 가까이 해야 될 나를 너는 괴롭게 여겼다. 예배가 망가져 가고 있는 것들을 이제 여기서 보는 거예요. 세 번째는 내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여러분, 번제는 뭐예요? 제사 가운데 전부를 드리는 게 번제예요. 하나도 남김없이 다 드리는 게 번제예요. 그러면 이 번제의 의미는 그 제물을 다 통째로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나를 통째로 하나님 앞에 다 드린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과 그런 자세로 드리는 게 번제예요. 그런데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다. 하나님께 가져오지 않았다 하는 얘기예요. 그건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통째로 다 드려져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 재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어디로부터 온 거예요? 여호와로부터 온 거예요. 다윗의 마지막 그가 유언하듯이 남기는 그 고백이 뭔지 아세요? 솔로몬에게는 나의 하나님이 너를 도와 너 성전 짓게 할 거다. 그게 유언이었어요. 그리고 그 모든 백성들에게 왕으로 그렇게 존경을 표하는 그 백성들에게 자기 고백을 하는 게 뭐냐 하면 내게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재물뿐이겠어요? 지혜도 그렇고 용기도 그렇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도 그렇고 그 모든 것이 다 여호와께로부터 왔다. 그게 신앙의 최절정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재물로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았다 하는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쓰는 거예요. 자기 기쁨을 위해서 쓰고 자기 쾌락을 위해서 쓰고 세상과 맞바꾸어 가면서 그렇게 즐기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랑곳하지 않고 지멋대로 살고 있다는 거예요. 너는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품을 사지 아니하며. 보세요. 하나님을 위하여 향품을 산다 하는 얘기는 뭐예요? 그거는 하나님 앞에 이 향을 피워 하루도 거르지 않고 이 향은 하나님의 그 성막에서 그치지 않고 이 향이 계속 올라가는 기도의 향을 의미한다고 우리가 생각할 때 여기 보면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품을 사지 아니했다 하는 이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 생활 안 했다는 거예요. 돈으로 사서라도 내가 이 향을 피워 이 냄새 나는 이 공간을 향기롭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건 우리 영적으로 이해하자면 기도 없이는 그런 문제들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거예요.
그 돈을 가지고 자기 욕심을 채우는 데 사용했지, 자기 쾌락을 위해서 그 돈을 썼지, 돈을 가지고 향품을 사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 생활하는 거 아예 그림자도 없다는 겁니다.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게 하지 아니하고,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하지. 이 얘기는 뭐예요? 그 희생의 기름은 뭐예요? 여러분, 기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제물 잡아서 가장 좋은 그게 팻 제물이에요. 그 기름이에요. 기름. 기름 덩어리가 그게 가장 귀한 거예요. 그걸 드린다. 그래서 제사장이 자기 몫을 챙길 때 그 기름을 챙겨요. 그리고 난 이후에 나머지 고기들을 그 제사한 사람들에게 주어서 그걸 소비하게 만들어요. 이건 뭐예요? 가장 소중한 것 가지고 제사장을 섬기고 어른을 섬기는데 하나님께 마땅히 기름을 가지고 하나님을 만족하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게 이게 바로 하나님의 아들인 야곱, 이스라엘인데 그렇게 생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장 소중한 거 드려야 되는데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너의 죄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만들고 너의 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이렇게 점검해 가면 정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 앞에 마땅히 예배 드려야 될 자들이 이 예배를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하는 자리에서마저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 못해요. 하나님을 만족시키지 못해요. 자기 영광을 위해서 해요. 거기서도 예배하는 자리에서마저 죄악으로 하나님을 수고롭게 하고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그런 심각한 지경에 이르는 게 이게 바로 멸망받는 백성의 마지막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무너지면 그 다음에는 아무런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 영적으로 이걸 끝까지 버팅기며 지켜가려고 하는 그게 바로 예배예요. 예배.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가 허물어지고 예배가 끝났다? 그 사람은 이미 끝났다고 보면 돼요. 영적으로 우리가 정말 마지막 보루라고 생각하고 지켜가야 되는 게 그게 예배예요. 여러분, 청교도가 영국에서 그리고 미국으로 건너가서 이 보수 신앙의 어떤 그런 표본이 되어 있잖아요. 오늘날 우리 한국 땅에도 이 청교도 신학을 부르짖고 청교도 신앙을 그렇게 얘기할 때 그건 보수, 건전한 보수 신앙을 얘기할 때 이 청교도 신앙을 얘기해요. 그런데 이 청교도 신앙과 신학, 이게 언제 허물어졌나 학자들이 연구했는데 놀라운 사실 하나가 확 드러났는데 그게 뭐냐 하면 이 보수 진영에 있는 정말 경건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에 빠지고 그리고 이 세상의 것으로 즐거움을 얻고 막 이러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가 약화되기 시작해요. 이 예배가 다 사그라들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 예배가 그치기 시작하니까 순식간에 이 청교도 신앙이 무너지고 청교도 이 자세가 다 퇴색되고 말았어요. 지금도요, 미국에 뭐 자유분방하고 히피족들이 일어나고 뭐 별 그지 같은 그런 성적인 문화가 뭐 판을 치고 그런 것들로 인해서 세계에 뭐 비방거리가 되고 그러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그래도요, 미국의 저 밑바닥에 깔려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청교도 신앙이에요. 근데 그 청교도 신앙을 지금 누가 지켜가고 있느냐?
바로 이 예배하는 자들이 지켜가요. 그 청교도 신앙을 다시 살려내기 위해서 그들이 일으키는 운동이 뭐냐 하면 한결같이 예배로 돌아가는 거예요. 참다운 예배로 돌아가는 거예요. 예배가 온전해지지 않고는 우리의 이 신앙이 하나님 앞에 제대로 설 수 없다. 지금도 예전에 부흥운동을 일으켰던 그런 미국의 지역들이 있는데 그런 지역에서 지금 새롭게 이런 운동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 운동을 일으키면서 그네들이 겉으로 지금 표방하고 보여주는 게 뭐냐 하면 바로 예배를 살려내는 거예요. 예배를 살려내는 거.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한국도 어느 때인지는 모르지만 이 예배 생활이 많이 해이해졌어요. 이 예배에 대한 열정이 많이 사그러들었어요. 뭐 지금 우리가 너무 잘 살잖아요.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고 인간 수명도 상당히 높아졌고 의료시설 세계 최고라고 할 만큼 누리고 있고 요즘 우리나라에서 뭐 없어서 못 먹는 거 있습니까? 잠깐 요 마트에만 가도 조금만 큰 마트에만 가도 거기 뭐 신기한 그런 열대 과일들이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오늘 깜짝 놀랐어요. 요만한 팩에 천도 복숭아 2개, 3개 들어있는데 그게 15,000원이야. 요만한데 말도 안 되는데 뭐 이 애플망고 이만한 게 뭐 한 7,000원, 8,000원 하는데 천도 복숭아 우리나라 사람들 뭐 그렇게 복숭아 좋아하지도 않잖아요. 천도 복숭아 뭐 요만한 거 2개밖에 없는데 그게 15,000원이에요. 여러분, 요즘에 제철이 아닌데도 우리가 지금 과일을 먹잖아요. 신비로운 그런 과일들 먹잖아요. 옛날에 무슨 우리 용과 이런 거 먹기나 했습니까? 그런 과일 있는지도 몰랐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웬만한 큰 마트에만 가도 그런 것들이 다 있어요.
너무너무 편안해졌어. 너무너무 살기에 편안해지고 너무너무 우리 즐길 거 손만 뻗치면 다 닿는 데 있어요. 그래서인지 왠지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제가 어릴 적에 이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그저 예배에 목숨을 걸다시피 막 그렇게 예배를 지키려고 막 발버둥 쳤던, 근데 곰곰이 생각하면 그때 하나님께 제가 은혜를 가장 많이 받았어요. 신학교 가서도 나름대로 뭐 어떤 깊이는 있었는지 모르지만 돌이켜보면 제 인생에서 가장 은혜가 있었던 때는 중학교 때 같아요. 중학교 때, 예? 토요일 날 가서 예배 드리고 그냥 밤새도록 기도하고 주일날 뭐 하루 종일 그냥 예배하면서 지내고 어른 예배 비우비우거리면서 거기서도 또 은혜 받겠다고 그러면서 지냈던 중학교 시절, 고등학교 시절, 대학교, 그때는 또 이제 수련회를 통해서 은혜 받고 난 이후부터는 대학생 때부터는 그냥 서울 근교에 있는 기도원 이런 데 쫓아다니면서 밤새도록 친구들과 기도하고 선후배들과 같이 가서 밤새도록 기도하고 그리고는 내려와가지고 잠깐 그냥 얼굴만 씻고 옷만 가려입고 그 다음에 곧바로 또 예배 드리러 가는 거예요. 주일 예배 드리러. 새벽부터 그냥 쫓아가서 예배에 빠지면 안 되니까. 막 그 열정으로 그냥 그렇게 살면서 그때 그때 받았던 은혜들이 오늘의 나를 지금도 지탱하고 있다고 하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인생에도 마찬가지예요. 예배는 하나님과 나와의 이 관계예요. 팽팽한 관계를 내가 유지하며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존중해 드리고 하나님을 흡족하게 해드리고 하나님 앞에 마땅히 드릴 것들을 드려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는 제물로 말미암아 너를 수고롭게 하지 않았다. 유향으로 말미암아 너를 괴롭게 하지 않았다. 나 곧 나를 위하여 너의 허물을 도말해 주겠다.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다. 관계가 회복되니까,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팽팽하게 그렇게 유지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셔요. 너는 나에게 향으로 제물로 기쁘게 하지 않고 이렇게 나를 괴롭게 했지만 나는 너희를 수고롭게 하지 않는다. 나는 너희를 괴롭게 하지 않아. 오히려 나는 너의 모든 죄를 도말하고 네 죄를 기억하지도 아니할 것이다. 그러니 너는 나에게 기억나게 하라. 뭐가 기억나게 하는가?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나를 기억해 주신다. 예배 시간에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이전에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은혜 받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막 그렇게 밤을 지새워가며 하나님을 붙들고 씨름하던 그런 것들이 하나님이 기억해 주신다면 내 모든 삶에 어려움은 없어요. 다 풀려나갑니다. 해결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요청하셔요. 이제 우리가 함께 변론하자. 변론하자. 너는 말하여 네가 의로움을 나타내라. 예배를 통해서 너 의로운 사람 되라, 그런 얘기예요. 너의 시조가 범죄하고 너의 교사, 너를 가르치는 그런 어른들이 나를 배반했었어. 그래서 나는 그들을 욕되게 했고 그들을 진멸했고 그들을 세상의 비방거리가 되게 했어. 그런데 변론하자. 뭘 변론하자는 거예요? 네가 나와의 관계를 팽팽하게 유지하며 나를 붙잡는다면, 그리고 나에게 제대로 예배한다면 나는 너희들을 칭찬할 거야. 너희들 챙겨줄 거야. 너희들 화를 당하지 않게 해줄 거야. 비방거리가 되지 않게 해줄 거야. 하나님이 이 예배를 살려내면서 팽팽한 그 관계를 형성한 자들에게는 이와 같은 은혜를 주시겠다고 약속을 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분명한 것 하나 붙잡아야 될 게 뭐냐? 예배가 망가지면, 예배가 잘못되면 하나님도 우리를 비방거리로 삼으시고 세상이 나를 비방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배 제대로 하나님 앞에 살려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나는 예배한다. 나는 예배하는 사람이다. 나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다. 여러분들의 이 예배 생활이 온전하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팽팽하게 긴밀하게 유지되면서 남들이 모르는 예배라고 하는 이 통로를 통하여 베풀어 주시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